미국 바로알기 6강, 오늘은 인류에 대한 긴 전쟁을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코리아 국제평화포럼 류경완 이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의 역사는 폭력과 팽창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1776년 독립한 이래로 끊임없이 무력으로 확장을 추구해왔죠. 인디언들을 학살하고 캐나다를 침략하고 멕시코와 전쟁을 벌였고 스페인 전쟁을 선동했으며 하와이를 합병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이 개입하거나 도발한 전쟁은 한국전쟁, 베트남전쟁, 걸프전쟁, 코소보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라크, 리비아, 시리아 전쟁 등이 포함되어 군사적 패권을 남용하여 확장주의적 목표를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미국의 평균 군사 예산은 9천억 달러에 육박하여 세계 전체의 40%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그 뒤에 있는 10개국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미국은 약 800개의 해외 군사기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17만 3천 명의 병력이 159개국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침략, 우리가 어떻게 지구상의 거의 모든 나라를 침략했거나 군사적으로 관여했는가라는 책에 따르면 미국은 단 3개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유엔이 인정한 190여 개 국가들과 전투를 벌이거나 군사적으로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세 나라는 미국이 지도에서 그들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목숨을 부지했습니다. 오늘 전쟁국가 미국의 태생과 본질, 전쟁의 범위와 규모, 그리고 미국이 벌인 전쟁범죄와 반인도적 범죄, 마지막으로 국가별 침략 사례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242년 역사 동안 전쟁을 하지 않은 기간은 단 16년이다. 역사상 가장 호전적인 나라이다. 지미 카터 미국 39대 대통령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 역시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폭력의 원천은 우리의 조국 미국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킹 목사 역시 암살되지요. 미국 전 법무장관을 지낸 세계적인 평화활동가 램지 클라크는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전 파괴 범죄는 2차 대전 이후 미국의 대외정책에서 기인한다고 설파했습니다. 한편 미국 컬럼비아 대학의 세계적인 석학 제프리 삭스 교수는 1954년 이후 세계에서 가장 폭력적인 국가는 미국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미국이 일으킨 전쟁의 범위와 규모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전쟁 연표를 보시죠. 1776년 독립 이후에 1846년 멕시코와 전쟁을 벌여 당시 멕시코 영토의 55%를 빼앗습니다. 1861년에는 남북전쟁이 벌어지죠. 그리고 1898년 메인호 사건을 조작해 스페인과 전쟁을 벌이고 괌과 푸에르토리코 그리고 필리핀을 빼앗습니다. 1, 2차 세계대전을 통해 세계 초강대국으로 등장한 미국은 1950년 한국전쟁, 1959년 64년 사이 베트남 전쟁에 개입하고 1990년대에는 걸프 전쟁, 그리고 2001년 9.11 테러 사건 이후에 아프가니스탄 전쟁, 2003년에는 대량 살상 무기를 조작해 이라크를 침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1년 아랍의 봄 시기에는 리비아와 시리아를 파괴하죠. 분쟁해결 저널 잡지의 미국 군사 개입에 관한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은 건국 이래 243년 동안 392건의 해외 군사 개입을 했고 그 절반은 1950년 이후, 다시 그 절반은 냉전 종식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34%가 중남미와 카리브해, 그리고 23%는 동아시아와 태평양 지역, 14%는 서아시아와 북아프리카, 그리고 나머지 13%는 유럽과 중앙아시아입니다. 전 세계에 걸쳐 군사 개입을 한 것이죠. 특히 9.11 이후 4단계 혹은 5단계의 고강도 전쟁에 최소 30회 군사 개입을 했습니다. 튀르키예의 클래시 리포트라는 잡지에 따르면 약 2년 전에 나왔죠. 미국은 건국 245년간 약 8,400만 명을 대량 학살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메리카 원주민 7천만을 포함해 필리핀 전쟁 100만, 한국전쟁 400만, 베트남 전쟁 300만, 65년 인도네시아 쿠데타 100만, 그리고 91년 걸프 전쟁 100만, 2011년 이후 시리아 전쟁에서만 100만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건국 원죄이죠. 콜럼버스 이후 아메리카 원주민 1억 명을 살해해 인류사 최대의 단일 학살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역시 인류의 원죄입니다. 아프리카 노예제도와 노예 무역이죠. 대서양을 건너던 2200만 중에 1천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외교부는 1945년에서 2001년까지 세계 153개 지역에서 248회의 무장 충돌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미국이 81%인 201회를 일으킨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캐나다의 독립언론 글로벌 리서치는 미국이 2차 대전 이후 총 37개국을 침공해 2천만 명을 살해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브라운 대학교 왓슨 연구소 역시 전쟁비용 프로젝트라는 보고서를 통해 2001년 테러와의 전쟁 이후 총 사망자가 1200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이 산생시킨 난민만 4,800만에서 5,900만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 중에 이라크가 920만, 시리아는 인구의 약 절반인 1,100만이 난민으로 전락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미 카터, 빌 클린턴, 그리고 아들나비 부시 부자, 오바마 대통령의 재임 시 침략국가 목록입니다. 중동과 아프리카, 유럽, 유라시아, 그리고 중남미까지 전 세계에 걸쳐 있습니다.
오바마와 부시, 클린턴 세 대통령 재임 23년간 9개 이슬람 국가를 침공해 1,100만 명을 죽였다. 그러나 아무도 이들을 테러리스트라 부르지 않는다. 라는 냉소가 나오는 배경이죠. 특히 오바마 대통령은 노벨 평화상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전쟁범죄 그리고 반인도적 범죄를 살펴보죠. 미국은 인류사 최초의 유일한 핵전범국이죠. 당시 항복 의사를 밝힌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을 투하해 생체 실험을 하면서 40만 명 가까운 무고한 민간인들을 살상했습니다. 그 중에는 당시 일본에 끌려가 있던 제1조선인 4만 명도 포함되어 있죠. 가증스럽게도 미국은 2차 대전이 끝난 지 한 달 뒤인 1945년 9월 15일 비밀 보고서를 통해 소련의 66개 도시를 핵공격할 계획을 세웁니다. 무려 204개의 핵폭탄을 투하한다는 것인데요. 2차 대전 당시 2700만이 희생되면서 히틀러 파시즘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한 당시의 연합군 소련에 대한 공격 계획이었죠. 미국은 여기서 더 나아가 10년 뒤인 1956년에는 당시 동유럽과 중국까지 확대한 1200개 목표에 대한 핵공격을 수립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1970년대가 되어서야 공개된 것으로 글로벌 리서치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당시 핵개발 계획인 맨해튼 프로젝트의 책임자인 그로브스 장군은 맨해튼 프로젝트의 주 목적은 소련을 제압하는 것이라고 명백히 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미국의 위선과 이중 기준을 보여주는 것이죠. 2차 대전 이후 가장 비극적인 전쟁, 한국전쟁의 양상입니다. 커티스 르메이 미국 전략공군 사령관은 우리는 인구의 20%를 죽이고 모든 마을을 불태웠다고 밝혔습니다. 전범의 고백이죠. 당시 북은 778개 도시가 폐허로 되고 인구의 30% 가까이 희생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석기시대로 돌아간 것이죠. 움직이는 모든 것, 흰옷 입은 모든 사람들을 쏘고 불태우는 초토화 작전이 전국에서 벌어졌습니다. 한국전쟁은 인류 근현대사의 가장 긴 전쟁으로 지금도 진행 중이죠.
대전 산내에서 7천여 명, 황해도 신천에서 3만 5천여 명 등 전국에서 학살이 자행되었습니다. 미국은 1952년 초 북에서 세균전을 실시했고 그 참상들은 세균전을 다룬 국제 니덤 보고서에서 상세히 고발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미국은 21세기에도 세균전 부대를 가동해 부산 팔부두와 서울, 동두천, 왜관, 창원, 평택 등 전국의 주한미군 기지에서 생화학 실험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불행하게도 현재 미국의 전세계 생화학 실험실의 총괄센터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미국은 베트남 전쟁에 개입해 통킹만 사건을 조작하면서 베트남의 민족 해방을 10년 이상 지연시키죠. 그 과정에 미라이 학살, 고엽제, 네이팜 단 등으로 300만 이상의 무고한 베트남인들이 희생됩니다. 그리고 캄보디아와 라오스 등 인접국까지 약 200만의 민간인들이 희생되죠. 앞서 말씀드린 생화학 실험실을 미국은 전 세계 30여 개국 336개 이상의 실험실에서 비밀 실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만 46개 500여 비밀 실험이 수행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 인류에 대한 범죄이자 문명 공격이며 제국의 도덕적인 파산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국가별 침략 사례를 살펴보죠. 미국의 냉전 이후 모든 침공은 민주주의와 인권, 자유의 수호를 구실로 하지만 실제로는 오래전부터 세밀하게 설계된 침공이었습니다. 1992년 울포위츠 독트린에 이어 1997년 새로운 미국의 세계를 위한 프로젝트라는 프로그램에 의해 이미 5년 이내에 이라크, 레바논, 시리아, 리비아, 수단과 소말리아, 이란을 장악할 것이라는 내부 계획들이 수립된 것이죠. 2001년 9.11 테러 사건이 나기 한참 이전의 중장기 침공 계획입니다. 중동의 석유와 탄화수소 자원이 필요했던 것이죠.
미국 나토의 침공은 1999년 유고슬라비아의 78일간 폭격에 이어 이라크 걸프전, 그리고 2003년의 침공, 2001년 아프가니스탄 침공, 소말리아 공격, 그리고 2011년 리비아와 시리아, 2015년 예멘 공격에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중남미에서도 미국은 1890년 이래 56회 침공과 무수한 군사 쿠데타 공작을 벌이죠. 특히 1970, 80년대에는 추악한 전쟁으로 알려진 극우 군사정권의 지원과 양성을 통해 무수한 민간인들이 고문과 학살, 실종 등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캔터베리 성당 로완 윌리엄스 대주교는 미국은 대영 제국을 능가하는 가장 악한 제국이라고 설파했죠. 알려진 대로 대영 제국은 현재 유엔 가맹국 193개국 중에서 171개국의 영토를 침략하거나 분쟁에 개입했습니다. 1920년에만 약 1370만 평방마일, 지구 전체 육지 면적의 24%를 차지한 나라였죠. 지금도 전세계 60여 개국이 매년 영국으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 대영 제국보다 더 악한 불량국가, 세계 최악의 테러국가가 건국 250년이 채 안 되는 미국인 것입니다. 미국의 석학 노엄 촘스키는 역대 미국 대통령들을 전범으로 제소하고 있죠. 약자를 위협하기 위해 힘을 쓰고 무력과 속임수로 타인의 것을 빼앗고 제로섬 게임을 하는 패권주의, 지배주의의 심각한 해악을 미국은 지구촌에 끼쳐왔습니다. 하지만 평화와 발전, 협력과 상호이익의 역사적인 흐름은 멈출 수 없습니다. 미국은 자신의 힘으로 진리를 압도하고 사리사욕을 위해 정의를 짓밟아왔습니다. 이러한 일방적이고 이기적이며 퇴행적인 패권주의적 관행은 현재 다극화 시대를 맞으면서 국제사회로부터 점점 더 격렬한 비판과 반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구촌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이러한 미국의 강권과 전횡은 철폐되어야 하겠죠.
오늘 미국 바로알기 6강 인류에 대한 긴 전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